정말 못 믿으시겠지만 이 만화는 순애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유우토는 방에 몰래 아키라라는 여자를 들이는데요. 그리고는 거래를 하는데 아키라가 유우토에게 손잡기를 제공하는 대신 유우토는 아키라에게 옆방 카이 형의 생활소음을 제공하죠. 아키라 씨는 카이 형의 전 여친이다. 지나치게 부담스러운 성격 때문에 차였으면서 포기하지 않고 동생인 나를 내가 반했다는 약점을 이용하고 있는 쓰레기다. 아키라는 카이 형에게 차인 전 여친으로 말하자면 얀데레 스토커입니다. 그리고 주인공 유우토는 그런 아키라를 짝사랑해 스킨십 등을 해줄 것을 조건으로 스토킹을 돕고 있죠. 이런 미친놈과 미친년과 불쌍한 카이 형의 삼각관계를 다룬 이 만화는 쌍둥이 남매의 속사정이라는 작품으로도 유명한 테츠카즈 작가의 이 쓰레기를 뭐라고 부를까라는 만화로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 둘이지만 놀랍게도 결말은 매우 정상적이에요. 저도 처음엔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결말이 날 수가 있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갔는데 끝까지 보고 나면 생각보다 가짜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이어서 결말을 소개해보도록 하죠. 바로 결말로 가기 전에 이 비정상적인 애들이 왜 비정상적이게 됐는지, 그러면서 형제인 카이는 왜 또 정상인지 그게 나오는데요. 아키라의 경우에는 역시나 부모님에게 사랑을 못 받고 자랐어요. 태어나기도 전에 아빠가 죽고 엄마는 아키라를 아빠랑 똑같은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죠. 때문에 남자처럼 하고 다니는 아키라는 같은 반 애들에게 왕따를 당했는데 고등학교에 들어갈 때쯤에 엄마가 아키라를 포기하자 아키라는 염색도 하고 꾸미고 다녔죠. 아무래도 중학생 때 아키라를 왕따시켰던 애가 그걸 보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때 아키라를 구해준 것이 바로 카이. 평생 자기 편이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난 히어로였죠. 그때부터 아키라는 얀데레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유우토도 어릴 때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는데 그걸 카이가 해결해줬었죠. 그때부터 유우토에게도 카이는 히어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이는 어렸을 때 엄마가 유우토만 편애를 하고 아빠도 엄마 앞에선 자신을 무시하는 그런 가정에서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옷도 입혀주고 밥도 동생과 같은 양을 준다. 내 방도 있고 무엇보다 때리진 않으니까 라며 딱히 삐뚤어지진 않아요. 다만 아무래도 동생을 좀 싫어했죠. 그런데 어느 날 동생의 괴롭힘 문제를 해결해주게 되고 동생에게 감사의 표시로 선물을 받게 됩니다. 부모님에게도 받아본 적 없는 것을 유우토에게 처음으로 받게 된 것이죠. 그때부터 카이에게도 유우토는 히어로였습니다. 그래서 결말은 어떻게 되냐? 먼저 카이 형은 새 여친을 사귀고 있었습니다. 아키라는 유우토를 통해 여친의 정보를 얻어 자신이 카이의 이상형이 되고자 하죠. 하지만 결국 마지막엔 카이에게 다 들키게 되는데요. 결국 카이가 아키라에게 너가 내 이상형처럼 되든 말든 필요 없어 라고 하며 확실하게 차버리죠. 이에 충격을 받은 아키라는 자살시도 직전에 생각합니다. 어릴 땐 엄마를 위한 사람으로만 살아왔고 이후엔 카이를 위한 사람으로만 살아왔죠. 하지만 둘 다에게 필요 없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나는 나인 채로는 필요 없어 라고 하며 을 하려는데 그걸 유우토가 막아내고 카이 형 대신 제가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든 해줄게요 라고 하며 그렇게 둘이 연애를 하게 됩니다. 물론 아키라는 마음이 없었지만 누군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는 이유 하나로 그와 함께 해보는 거죠. 하지만 그것도 그리 오래가지 못하고 유우토가 아키라의 방을 봐버린 후 나는 바보다.
나만 행복해봐야 아무 의미 없어 라고 생각하며 결국 그렇게 둘은 헤어지게 되는데, 아키라는 역시 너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냐고 하지만 유우토는 그런 아키라에게 말합니다. 친구가 되어주세요. 얘기도 하고 놀고 힘들 때는 서로 돕는 그런 평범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아키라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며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든 해주겠다고 했으면서 평범한 친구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고 말합니다. 유우토는 웃으면서 대답하죠. 못해요. 저는 아키라 씨의 히어로가 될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으니까요. 하지만 계속 곁에 있을게요. 우리 똑같은 쓰레기들끼리 앞으로는 정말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게 둘은 친구가 됩니다. 그렇게 바로 최종화로 넘어가서 카이는 사귀던 여신과 결혼해서 애까지 낳았고, 유우토는 자신을 좋아하고 있던 반장과 사귀고, 아키라와 유우토는 정말 그냥 하나뿐인 친구가 됩니다. 사람은 힘들 때 도움이 됐던 사람을 평생 잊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걸 이 만화에서는 히어로라고 표현했죠. 그런데 애정결핍이 있는 사람은 그 히어로에게 집착을 하게 돼요. 저도 애정결핍이 심한데 저는 표림이라는 유튜버를 히어로로 여겨 유튜브를 시작하고 여기까지 오게 됐죠. 심지어 한때는 꼭 유튜브 성공해서 제이의 표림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표림님과 자연스럽게 친해진 후 나중에 자취라도 하게 되면은 어쩌면 동거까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이후에 사실 표림님 외에도 다른 사람에게도 또 그랬고 지금은 또 다른 히어로가 나타나길 바라고 있죠. 질문 하나 할게요. 이게 잘못된 걸까요? 저는 어떤 답변이든 이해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저도 얀데레 비슷하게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정말 마음속에 히어로를 깊이 품어본 사람은 저를 이해할 거라고 생각해요. 유우토가 아키라를 이해한 것처럼요. 그래서 저는 이 만화의 결말에서 주는 메시지가 정말 좋았어요. 쓰레기는 쓰레기끼리 이해한다. 저는 완벽해 보이는 모습이 히어로도 좋지만 지금의 저는 저하고 똑같이 쓰레기인 사람과 친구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만이 저를 이해해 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런 생각에 처음으로 공감해 준 게 바로 이 만화였어요. 유우토와 아키라 같은 친구 관계가 딱 제가 바라고 있던 관계였죠. 처음엔 그냥 쓰레기 같은 만화인 줄 알았는데 끝까지 보고 나니 저도 똑같은 쓰레기라서 공감이 가더라고요. 물론 대부분이 이 만화에 공감을 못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정말 저만이 할 수 있는 리뷰가 아닐까 싶네요. 그러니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